도와줘, 잭슨 스톰! 도와줘!
후시야?
어.
후시야?
도와줘.
후시야?
여기에
후시야? 후시네?
엄마를 줄 꽃을 찾고 있는데 꽃이 안 보여. 여기 봐, 꽃이 하나도 없어. 꽃을 찾아줘.
응.
아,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이 중에서 약초가 뭘까?
응.
엄마는 지금 머리가 아프고 목이 아파. 머리가 아프고 목이 아픈데 좋은 약초가 어딨어?
여기.
이 약초야?
응.
이 약초를 그럼 어떻게 먹으면 되는 거야?
응. 여기에서 먹으러 돼.
어떻게 먹어?
요리.
요리해서?
응.
아, 어떻게 요리하지? 뜨거운 물에 다 넣나? 아니면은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서 달달달달 볶아 먹을까?
응.
아, 그래?
그래 놓을 거야?
아, 그래.
너.
줘. 이것만 넣으면 돼?
아니, 나 이것도 너 보여? 너한테 알려줄게.
그래. 무슨 색이야? 다른 약초는?
응. 어떤 새끼는 아니야.
어떤 색이 아니야? 그래, 알았어.
아까처럼.
은우야. 약초꾼 아저씨, 이리 와보세요.
왜요?
여기에 보라색 꽃이 있는데 이 약초인가요?
응? 응?
여기 있는 보라색 꽃이 약초인가요? 여기 보라색 있어요, 보라색.
어디?
여기 봐요. 이게 그 약초인가요?
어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응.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응.
그럼 좀 주세요.
사정 너는 사지에서 아세요.
라이트닝이라서 안 돼요?
응.
아, 알았어요.
자기 봐요, 봐요, 봐요. 자기 봐요.
은우야! 이리 와! 우와! 아, 우와, 어디 가는 거야? 아빠한테 와야지.
잘 가서.
이야. 돌아와! 돌아와! 아,
싫어. 싫어.
약초를 찾아주세요!
너 왜 불렀어?
약초를 찾아줘!
응?
약초가 이거밖에 없어.
어? 보자. 보자.
약초가 더 필요해.
보자.
이거밖에 없어. 두 개밖에 지금.
어?
아까 은호가 찾아준 거. 하나 날라갔어.
응.
하나 더 찾아줘.
주머니에 넣어야지.
아, 그래? 알았어. 주머니 넣을게. 다음에는.
이것도 놔둬도 돼?
돌?
응.
그 돌이 약초야?
응.
이거 엄마 끓여주면 되는 거야?
응.
아, 돌 스프를 만드는 거야?
응.
아, 그래?
응.
아, 그래. 그래, 엄마 이따 끓여줘 볼까?
응.
그래. 자, 아빠 줘봐. 아, 아빠 잘 가지고 있을게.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에?
응.
돌을 주머니에 넣기 좀 아빠 그런데?
아니야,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에 넣어야 돼?
응.
이럴 수가. 알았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은호야!
됐다!
우와! 은호 어디까지 갔다 왔어?
저기 여기까지 갔다 왔어.
아, 아빠 깜짝 놀랐어.
왜?
너무 멀리까지 가가지고 안 돌아오는 줄 알았지.
응?
아, 너무 멀리까지 갔었어.
블릉블릉 내가 파도가 똑같은
어?
커지하고 있어.
경주하고 있어? 누구랑?
혼자 커지하고 있어.
혼자 경주하고 있는 거야?
응.
그래? 어, 그럼 도망가야겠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서주에 서주.
어, 경주하자. 이럴 수가. 도망가, 도망가.
너
도망가. 아, 이럴 수가.
잡았다.
잡혔다.
불붙었니?
아, 저는 엄마의 약돌을 훔쳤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응.
그럼 뭐야? 이 약돌은 은호가 준 건가?
응.
아,
너도 왜?
어디가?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이야기 보이잖아.
어디서 빵 하면서 소리가 났지?
이거 낫지?
무슨 소리지?
먹은 가서 이거 기르고 학교 누구는 학교 누구야?
그렇지. 여기 바퀴 하나가 펑 하고 펑크 나면은 저 뒤에 있는 바퀴로 바뀌는 거지?
타버크나로 타버크나로.
어? 다 펑크 나면은? 그런 방법이 없어.
그래,
<laughs>
서비스 가야 해.
맞아. 그럼 정비소 가야 돼.
왜?
타이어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얍. 오다다다다다다다.
뭐 주세요?
요. 무엇을 찾고 있나요? 무엇을 찾고 있나요? 찾고 있는 건 아니에요?
하고 있어.
뭘 찾고 있어요?
사투가 또 먹고 있나 찾고 있어.
아, 그래.
뭐가 있을까?
약초가 어디 있나?
너 거
어. 은희야, 일로 와. 일로 와.
꽃밭이에요. 꽃밭이야. 아빠 꽃이 많이 내리고 꽃밭이라고 해.
아. <laughs> 맞아. 꽃이 많은 데를 꽃밭이라 그래?
응.
그러면 똥이 많은 데는?
응?
똥이 많은 데는 뭐라 그래?
응?
똥이 많은 데는 뭐라 그래?
똥 많이 내리고 똥. 똥.
똥땅지?
응.
이럴 수가. <laughs> 어디가 또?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이리 와! 무슨 일이야?
아빠, 아빠가
어? 어?
나는 같이
잭슨 스톰!
나 너가 저쪽으로 가. 너 저쪽으로.
어디로 가? 뒤로?
응.
알았어.
무슨 있어요? 나를 불러줘.
알았어.
응.
어? 어? 뭘 찾았어?
응.
Let's go.
이게 뭐야?
여기 있어.
약초야? 우와, 고마워. 아, 약초 이렇게 많이 찾았어?
응, 응.
어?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 넣어? 알았어. 아, 엄마 끓여주면은 좋아하겠다, 엄마가. 아, 자, 주머니 잘 넣을게. 아, 고마워. 아, 약초를 아주 많이 얻었어. 은우야, 은우야, 놀이터에 아이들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놀이터에 가볼까?
왜?
그럴까?
아니.
어? 오, 가보자. 노야 점프해. <laughs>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이게 뭐야? <laughs>
사실 놈이 커다란
잭슨스톤 고장났어?
네가 떨어져
잭슨스톤 고장났어. 어떡해. 이럴 수가.
꽂혔어.
고쳤어? 어떻게 고쳤어?
바로
가보자.
꽃밭이야. 여기 꽃밭이다.
꽃밭이야? 아, 맞아. 여기가 꽃밭이야. 꽃이 아주 많이 있네.
응.
아,
아빠, 이게 꽃밭이야.
응.
꽃밭. 꽃밭.
아, 꽃이 많이 있어.
어? 어?
꽃이 많이 있어.
아빠 서원이에요.
정원이야?
응.
<gasps> 와.
아빠는 놀이터도 있고 꽃도 있고 그럴 때가 서원이야.
어. 아, 그런 거야?
응.
어, 그럼 여기도 꽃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그러니까 정원인 거야?
응.
아, 그래. 아, 그거. 자.
가자, 가자. 어디 가려고? 어디로 가려고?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잭슨 스톰이 고장났어?
아니, 내가 뛰어보고 있어.
아니야? 아, 그래? 아, 왜 뛰어보는 거야?
쭉,
그냥 뛰고 싶었어?
쭉.
점프. 자, 우리 그러면 놀이터 가보자.
아유,
우와. 아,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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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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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엽. 이야.
코, 맞아, 이렇게.
응. <laughs> 그렇게 한 거야? 여기 자전거 내려놓을까? 자전거 타고 다니려고 여기서? 여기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려고요? 이야.
아빠, 이거 봐.
아, 아주 힘이 센 아이야.
너는 코, 너는 너는 그렇지.
응?
나는 캐슬.
잭슨 스톰. 괜찮아? 음, 음, 우다다다다. 음, 어,
아빠, 누가 저는 빨아치려고 해요.
어, 어. 돌고래 가자. 첨벙첨벙.
아빠 봐봐.
보고 있어. 뒤로 넘어질 것 같아.